족부의 골절인데요. 발에는 뼈가 되게 많습니다. 뼈가 많으면 그만큼 관절도 많죠. 뼈와 뼈가 만나는 게 관절이니까요. 뼈가 되게 많기 때문에 골절이 쉽게 일어날 수가 있죠. 우리가 가다가 접질러서 발목이 다치는 경우가 많지만 발에 골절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발에 골절이 있는 경우 발가락이 될 수도 있고 발등이 될 수도 있는데, 뼈가 부러졌다, 금이 갔다고 해서 다 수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부위에 골절이 있느냐, 또는 골절의 형태, 형태가 어느 정도냐, 관절을 침범했느냐 안 했느냐, 어떤 관절을 침범했느냐, 몇 프로 정도 침범을 했느냐, 이런 여러 가지 고려할 게 많습니다. 발에서 골절이 일어났다고 모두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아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고, 다치고 나서 엑스레이 찍었을 때 골절이 실제 있는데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 안 해도 되는 부위라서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놓쳐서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일 대표적으로 발등에 인대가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리스프랑 손상이라고 합니다. 리스프랑은 인대 이름인데 일 번과 이 번 발등뼈를 이어주는 인대입니다. 요거는 대부분 골절과 동반되기 때문에 인대가 다쳐도 골절의 범주에 속한다. 대부분 골절과 동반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리스프랑 손상은 뼈 간격으로 봐야 되거든요. 특히 골절이 없이 리스프랑 인대만 다쳤다, 이런 경우는 뼈 사이 간격만 벌어지기 때문에 쉽게 놓칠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이런 외상에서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걸 놓치게 되면 나중에 후유증이 남죠. 그래서 발을 다쳤다, 다치고 나서 발이 아프고 붓는다, 이때는 골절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반드시 잘 살피셔야 되고, 골절이 있을 경우에 무조건 수술해야 된다, 그거는 맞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어떤 부위에 어떤 골절이 있는지 잘 평가받고 수술 여부, 치료 여부 잘 평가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